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종득 형제입니다. 참, 음, 음, 참말로 얼떨떨하고 참, 어, 앞이 좀 캄캄하네요. 예. 예, 항상 얘기 잘하는 머리에 털라고 처음 나와본다 그런 소리를 자주 하는데, 진짜, 어, 군대에서 육군 저, 단 서보기는 이제 처음입니다. 세상 나와서. 이제 그때는 일적 점호하고, 어, 일조 점호할 때 보고하는 그 계단 서보는 거로는 한 거의 한 열 번이나 섰는가요? 열 번밖에 안 섰을 거예요. 한번 서기도, 서보기도. 근데 우리 저 빛골 상무교회 성도님들 앞에 내가 이렇게 서서 간증이라고 나와서 할 수 있는, 음, 이 힘을 주신 것이 누구신가? 예, 역시 주님이시죠. 아, 도저히, 예, 용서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왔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 무릎 꿇고 두 손으로, 어, 빌 수 있는, 음, 힘과 용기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예, 감사합니다. 이상. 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저 두서가 없고 뭐 하겠습니다만, 저 시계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십 분이 간가 오 분 간가. 막상, 어, 간증을 하라고 한다고 대답을 해놓고 이제 막상 해보니까 노트를 놓고 한번 제, 적어볼까. 이거 저거 궁리하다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 어, 훈련이 안 되는 상황이라 아, 영 안 되대요. 그래서 이제 에이 그냥 나가서 말로, 어, 한, 한 십 분만 하고 내려가자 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솔직히 이렇게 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성도님들 얼굴 이렇게 처음 쳐다봅니다. 나도 진짜 눈도 마주칠지도 몰라요. 못하는 성격인데 참, 참 용됐다고 할까요? 어쨌든 아마 그런 이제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야야야 지금도 지금 가슴이 통계통계하고 아마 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뭐 서투도 안, 아, 뭐 말이 잡히지도 않네요. 그런데 이렇게 내가 나이가 환갑이 지나고 나서 어, 예순둘 하나? 어, 그때가 이제 구원을 받, 아니, 영접을, 하나님 아버님을 영접을 하고, 아, 교회 생활을 이제 신앙생활이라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 참, 음, 어떤 면으로 보면, 음, 참 내가 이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한 얘기인데요. 참 어떤 면으로 보면 생각해 보면 조금 짠한 생각이 들어요. 내 자신이 야, 이때까지 젊은 때 좋은 시절에는 네 뭐하고 인자 와서 왔느냐, 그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좀 어, 부끄럽기도 하고 어, 내 마음이 어떤 그 어, 안정감이 찾기는 했는데 그래도 그 불안한 심리는 아직도 남아있다, 그런 것도. 그러나 지금은 어느 그 가도 어, 이제 눈 똑바로 뜨고 상, 사람들과 이제 대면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진심 같아요. 그래서 절대 눈을 못 쳐다봐요, 사람을 내가 개인적으로. 지금도 항상 얘기하면 쳐다보고 않고 말도 안 하고 그냥 고개만 숙이고 얘기하고 어 그래 알았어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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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말고 마는데요. 음, 어, 나가서 떨지 말고 말 좀 잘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도 좀 해봤는데 막상 나와보니 진짜 아무 말이 <laughs> 생각이 없네요. 그냥 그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그 소리밖에 안 나오네요. 근데 이제, 이제 간증이라고 해서 이제 내가 어떻게 실질적인 그 시기는 이제 지금 우리 저 우리 손주 손주놈 있는데 저 이제 세 살 먹은 애기랑 똑같잖아요, 영적으로. 그렇게 너무 이제 세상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면에서는 음, 좀 힘들어요. 우리 청년들이나 어떤 거시분들한테는 내가 이런 소리 하면 조금 좀 어떤 면으로는 교제 가장 안 좋은 교제인데요. 이제 말을 못 하겠네요. 근데 그 그렇게 살다가 이제 이제 쉽게 말해서 지 힘 빠지고 다 없으니까 이제 오냐 하는 그런 음, 그런 좀 거시기한 마음도 있고, 좀 어떤 면으로는 내가 이제 아, 죽는 날까지 어떻게 주님의 손을 놓지 않고 그냥 놓지 않고 그냥 가, 뚜벅뚜벅 황소걸음처럼 그냥 천천히 가서 내가 야, 이 세상 그만두고 주님 앞에 갈 날까지 어떻게 주님을 잘 붙들고 갈 수 있는 그 힘만 주시라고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솔직히 해보려고, 아야, 또, 또 솔직히라고 하는데 또 이제 말이 어덩정 되는데, 내가 어, 구원받는 것이 이렇게 그 김준영 형제님의 그 뭐 구원의 확증 그 책자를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왔대요. 나오시대요. 그래서 이제 내 구원의 영원성을 어떻게 난해 구절을 해갖고 나오던 책이 있어요. 책자에가. 그걸 보니까 나는 그냥, 어, 그냥, 어, 그것이, 그것인갑다 그랬는지, 이제 그놈을 읽다 보니까 다, 야, 내가 믿었다고 생각했던 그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었는가, 구원이었는가, 아, 조금 반성도 되고, 어, 앞으로는 네 마음에 중, 내 마음을 갖고, 어? 네가 참말로 아, 믿을, 믿음을 갖고 참, 음, 주님 앞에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참 이상하고 나 차, 그 찬송가 제일 저, 좋아하는 거가 내 주를 함께 내 주를 어, 가까이 하게 하면 음, 일 절만 하고 어, 어, 그냥 내려가려니까 <laughs> 너무 말이 버벅거리고 더덕거리고 그래갖고 영 안 되겠네요. 예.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 십자가 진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네. 미안합니다. <laughs>